상품명에 생물이라고 적힌 택배 상자에 전복 11개가 담겨 있습니다. 경북의 한 전통시장 주소가 적힌 이 택배는 대구시청 한 공무원의 집으로 배달됐지만 해당 공무원은 곧바로 감사관실에 신고했습니다.
가액과 직무 관련 여부는 사실관계를 확인 중에 있습니다.
청탁방지법이 시행된 지 1년인 오늘까지 대구시와 8개 구군청 그리고 18개 유관기관에서 위반 사례는 1건, 물품 신고도 1건입니다. 대구시는 공무원들이 법 위반 여부를 따지기 전에 아예 선물 등을 안 주고 안 받는 분위기라며 청탁금지법이 자리를 잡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반면 화훼나 축산 등의 매출 감소는 계속되고 있습니다. 한국화원협회 대구지회는 법 시행 후 3천여 개의 꽃집 가운데 30%가 폐업했고 매출 감소가 많게는 70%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공직사회에서 승진이나 전보에 따른 축하 난 선물 풍속도가 사라져 직격탄을 맞았다고 말합니다.
6개월 정도 지나고부터는 완전 중단되어 버렸습니다. 중단 마비가 상태 돼가지고 난을 한 달에 한 개를 팔동 말동 지금 이런 상태가 와가 있습니다.
농촌경제연구원의 조사에서도 화원협회 1,200곳의 거래 금액이 33%나 감소했고 한우 식육 판매점의 월평균 매출도 10% 하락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이에 따라 정부는 농축산물을 법 적용 대상에서 제외하거나 선물 허용액을 5만 원에서 10만 원으로 올리는 등 개선 방안을 협의해 내년부터 적용할 방침입니다. TBC 이종웅입니다.